네, 안녕하세요. 세롬아빠입니다. 오늘은 소프트 구십구사의 글라코 유리 발수 코팅제에 대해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제 돈 주고 직접 구매해서 사용한 결과물을 토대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솔직하게 어떤 제품인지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작업을 하는 데 있어서 어렵지 않았으며 결과물이 기대 이상으로 좋았습니다. 자, 그럼 같이 한번 작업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에 필요한 준비물은 글라코 유리발수 코팅제와 깨끗한 걸레, 이렇게 두 가지만 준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작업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제품, 제품의 뚜껑을 열어주시고 제품 면에 눌러보시면 액이 나옵니다. 이 액을 작업을 하실 유리에 부드럽게 원형 모양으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르실 때 액이 나오지 않는다면 제품을 조금씩 조금씩 눌러서 액을 흘러나오게 한 뒤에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르고 나서 건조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건조 시간은 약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건조를 하고 난 뒤에 깨끗한 마른 수건으로 닦아내주면 된다고 합니다. 닦을 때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은 다시 한번 액상을 묻혀서 바로, 바로 닦아내시면 깨끗하게 닦아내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는데 생각한 것보다 상당히 잘 닦였으며 중간에 잘 안 닦이고 뿌옇게 변한 부분은 액상을 발라서 닦아주니 깨끗하게 닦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작업성은 상당히 편리했습니다. 자, 그럼 작업 결과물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부었을 때 깨끗하게 물이 흘러내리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특히 비딩 형상을 이루면서 물방울이 맺혀 흘러내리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운전석 뒷 유리창도 똑같이 깨끗하게 물이 튕겨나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제품에서 설명하고 있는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 이상에서 물방울이 튕겨나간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앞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꽃가루가 많이 쌓여 있었는데 코팅이 되고 난 후에 물을 부었을 때 꽃가루가 깨끗하게 씻겨나가 깨끗한 유리면을 유지할 수 있었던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쪽은 코팅을 하지 않은 쪽입니다. 비교를 했을 때 물방울이 퍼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사이드 미러에도 똑같이 코팅이 잘 적용되어 물방울이 깨끗하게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품 만족도에서 가격은 오 점을 주고 싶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하는데 가격이 천차만별로 달랐기 때문입니다. 작업성은 칠 점을 주고 싶습니다. 편리했으나 잘 닦이지 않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용량엔 구 점을 주고 싶습니다. 내용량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효과도 좋았기 때문에 십 점 만점을 주고 싶습니다. 전체적인 만족도는 팔 점입니다.